청주시가 시민들의 도심 속 여가 생활을 한층 더 풍요롭게 할 새로운 공간 캠크닉존을 조성하고 지난 19일 정식 개장을 알렸다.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캠크닉존은 청원구 미래지농촌테마공원과 흥덕구 솔밭근린공원 두 곳에 마련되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연을 느끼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캠크닉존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캠핑과 피크닉이라는 두 가지 여가 활동의 장점을 결합한 신개념 공간이다. 별도의 장비를 갖추거나 복잡한 준비를 할 필요 없이 도심 가까운 공원에서 마치 캠핑을 온 듯한 기분으로 피크닉을 즐길 수 있도록 조성되었다. 청주시는 이러한 캠크닉존 조성을 통해 시민들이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더욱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여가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이번에 설치된 캠크닉존은 파라솔, 테이블, 그리고 의자 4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래지농촌테마공원과 솔밭근린공원에 각각 10세트씩 총 20세트가 마련되었다. 이는 비교적 소규모 단위의 가족이나 친구들이 방문하여 오붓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다. 캠크닉존은 시민 누구나 별도의 예약이나 신청 절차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다만 이용객들의 편의와 안전, 그리고 자연 보호를 위해 몇 가지 준수 사항이 있다. 캠핑에서 흔히 하는 바비큐나 불을 사용하는 취사 행위는 엄격히 금지된다. 하지만 도시락을 싸오거나 배달 음식을 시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기는 것은 가능하며 발생한 모든 쓰레기는 반드시 다시 가져가는 쓰레기 되가져가기 원칙을 준수해야 한다. 각 공원의 캠크닉존은 기존 시설들과의 조화를 통해 더욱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전망된다. 미래지농촌 테마공원에 조성된 캠크닉존은 이미 많은 시민에게 사랑받는 오토캠핑장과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상상놀이터 등 기존 시설과 연계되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더욱 풍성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또한 솔밭근린공원의 캠크닉존은 올해 새롭게 설치된 야외 무대와 함께 시민들이 문화생활과 여가를 한 곳에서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복합 힐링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청주시 관계자는 도심 속 자연을 가까이에서 느끼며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캠크닉존이 시민들에게 새로운 힐링 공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여가 문화 확산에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다. 청주시의 캠크닉존이 바쁜 도시 생활에 지친 시민들에게 편안하고 즐거운 휴식처가 되기를 바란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